우가 자막을 넣고 싶다. 우가 자막 마법의 함. 네, 13번째 시간 마법의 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자, 역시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추장 버전으로 우가를 파컷을 여러분들에게 잘 할 수 있는 제가 주문을 외워드렸습니다. 우가를 파컷. 예. 자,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화면에 자막을 넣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뭐 배경화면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테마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난 시간에 못했던 것들을 이번 시간에 알아보라리야. 우가 우가 우라리야. 네, 돌아왔습니다. 파이널컷프로 X로. 자, 지난 시간에 7개의 미디어 브라우저 마법의 함 기능 중에 나머지 3개만이 이번 시간에 위에서 남겨뒀었죠. 자, 첫 번째로 여기 보면은 T라고 되어 있는 거, 누가 봐도 글자를 넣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T를 누르고요. 자, 그럼 타이틀이라는 제목의 앞글자를 따서 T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마찬가지로 좌측에는 텍스트 종류가 나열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우측에는 그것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텍스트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preview, 그러니까 즉 어떤 효과인지를 보고 싶으면요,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해도 되고요. 원래 속도를 보고 싶다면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그러니까 그 적용 보고 싶은 텍스트 여러 가지 효과 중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마우스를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원래 속도대로 또 볼 수가 있는 기능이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한번 마음대로 넣어보시면 되고요. 자, 이 텍스트 중에 한번 연습 삼아 아무거나 한번 해볼 텐데 텍스트를 적용하다 보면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냥 정지된 어떠한 글자를 넣고 싶으면은 그런 것도 찾아야 되겠죠. 근데 대부분 이렇게 마우스를 해보니까요, 어떤 애니메이션이 미리 적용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양한 애니메이션 글자 효과를 일일이 다 모션이라 그러는데 그런 걸 줄 필요 없이요. 파이널컷프로 X는 이렇게 아주 다양한 글자 효과 이펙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스타워즈 main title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아주 다양한 효과가 나와 있는데 나는 이런 거 말고 그냥 글자만 넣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 중에 커스텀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커스텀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아무것도 애니메이션 적용되지 않은 그냥 글자입니다. 요거를 연습 삼아 해볼게요. 자, 글자를 적용하는 방법은 내가 적용하고 싶은 글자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던져 놓으면 되겠죠. 근데 저는 화면 위에 넣고 싶어요 라고 하면요. 그냥 여기 우리 연결하기 기능이 있었죠. 그것처럼 이렇게 위에 올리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 위에 이렇게 글자가 생기게 되죠. 자, 글자를 수정하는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글자를 수정하고 싶으면요. 자, 일단 여기를 찍어요. 그러니까 내가 적용했던 텍스트의 기능을 한번 눌러놓고 그 다음에 화면에 가면 이렇게 네모가 쳐져요. 만약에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없이 화면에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이걸 찍으면 화면에 네모 박스가 쳐지죠. 그걸 더블 클릭하고요. 더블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화면에 네모 박스 있던 것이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 메뉴로 바뀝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글자를 먼저 선택하면 이렇게 네모 박스가 쳐진다고 했죠. 화면에 글자에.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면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 커서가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지우고 이렇게 글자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려면요. 글자를 다 입력했다라고 하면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찍어주면은 다시 돌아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글자를 입력할 수가 있고, 그럼 나는 폰트라든지 다른 걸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첫 번째로 글자를 찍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은 우리가 마법의 상자 오른쪽에 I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 속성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I를 눌러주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 또 오른쪽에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되죠. 자, 다시 한번 툭 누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일단 텍스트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텍스트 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들어가 본 거예요. 자, 텍스트에서 보면 타이틀, 뭐 텍스트, 비디오, 뭐 info 있는데 우리가 텍스트에만 집중을 하세요. 지금 초보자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정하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텍스트를 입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다시를 붙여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라는 글자가 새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폰트나 사이즈 바꾸시면 아래쪽에 베이직의 항목을 보면은 이렇게 폰트가 나와 있어요. 그죠? 폰트를 누르게 되면 지금 맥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폰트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것을 선택하는 것만으로 바로바로 프리뷰로 나오게 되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글씨가 나오죠? 예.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 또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밑에 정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워드를 다뤄보신 분들 쉽게 알 수 있는 거고요. 모르셔도 막 눌러보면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텍스트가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상당히 비슷해요. 모션이 적용됐다는 것밖에는 차이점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텍스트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T 오른쪽에 있는 거, 요거 조금 생소한 개념이긴 한데 Generator Browser라고 되어 있지만 요것은 저는 배경 모양 모음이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백그라운드라든지 그 다음에 뭐 타임 코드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특정한 모양을 넣고 싶다든지 그런 것들을 여기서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Generators <clears throat> 배경 모양 모음을 가보면요. 일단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뭐 이것도 역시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화면 좀 변하죠. 그다음에 커튼 모양, 여러 가지 뭐 텍스처, 그라디언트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아, 우리가 글자를 넣었을 때요, 혹은 뭐 다양한 화면들을 작게 해서 배경이 검정게 나올 때가 있죠. 바로 그럴 때 요런 것들을 넣어서요, 바로 이렇게 글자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말 그대로 배경을 넣는 겁니다. 백그라운드를 넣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여기 자세히 보면은 뭐 타임 코드도 넣을 수가 있어요. 뭐 타임 코드를 넣는 거는 그렇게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우리가 또 고급 사용자들을 위해서 타임 코드를 여기 넣을 수 있을 때 바로 여기서 찾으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배경 화면들이 여기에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러한 것들을 한번 수정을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것들은 어디서 수정하냐면, 자, 이제 눈치채셨죠? 아까 글자를 했을 때 눌렀던 우측에 I 속성 보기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선택한 iMovie라는 건데 바로 배경 단색으로만 만들 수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선택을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막하고 배경화면에서만 속성 보기를 한번 찾아봤는데 다른 것도 가능하냐고요? 다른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응용해서 배우는 겁니다. 즉 뭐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다 알 필요가 없고요. 그때그때 해당되는 기능을 우리가 이제까지 속성 보기를 배울 필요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텍스트를 고치면서 속성 보기를 배웠기 때문에 다른 항목, 비디오 클립을 선택하다든지 이럴 때 바로 속성 보기가 우리가 훨씬 항목을 여기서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 여기서 뭘 바꾸는지는 자세하게 배우지 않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하나 둘씩 여러분들이 막 만져보면 아, 이런 것이 어떻게 되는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마지막 요거는 트랜지션도 있고 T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테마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효과들이 미리 모아져 있어요. 어떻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기 코믹 북을 볼까요? 코믹 북을 보면 트랜지션, 화면 전환 효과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고요.
화면 전환 효과는 드래그해서 컷과 컷 사이에 넣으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틀도 있죠. 여러 가지 글자 모양이 타이틀도 여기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거는 뭐냐면 내가 한 가지 영상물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트랜지션 효과라든지 그 다음에 텍스트라든지 이런 것이 조금 더 일체감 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한 영상물의 톤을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예시들이 좌측 항목에 나열되어 있어요. 시네마, 뭐 다큐멘터리, 그 다음에 뭐 film strip, kinetic, natural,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한 트랜지 효과라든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어지는 텍스트, 바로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더 톤을 유지해 줄 수가 있는 게 마지막 항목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마법의 함이 되겠다. 우가 우가 끝!